안녕하십니까. 지혜롭고 은혜롭게 살자 지은조의 발표, 발표자인 일구일팔 공오 김수정입니다. 저희 조가 만든 졸업 작품의 제목은 내 마음 속닥속닥입니다. 제작 목적 및 의도, 교구 소개, 활동 방법, 교구 시연 영상 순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작 목적 및 의도입니다. 저희의 교구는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타인과의 언어적 상호작용이 줄어들어 자기 표현이 서툴러진 아이들의 언어 발달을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대상 연령은 만 오 세이지만 더 어린 연령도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교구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언어로 자유롭고 즐겁게 표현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보았으며 크로마키라는 첨단 매체를 도입한 것이 특징입니다. 크로마키를 사용하여 아이들은 직접 동화 속 인물이 되어 다양한 상황에 대한 감정 표현을 간단한 동극 형식으로 해볼 수 있으며 인터뷰 놀이를 통해 문제 해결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저희가 제작한 교재 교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저희가 창작한 여섯 가지의 동화로 아이들이 한 번쯤 해보았을 고민을 소재로 삼았습니다. 이는 아이들의 공감을 이끌어내기 위한 취지를 담았습니다. 동화의 내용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유아들은 이야기 나누기 시간 등을 이용하여 이미 동화의 내용을 알고 있다는 설정이지만 놀이하면서 내용을 깜빡했을 아이들과 교재 교구를 처음 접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동화 뒷면에 줄거리를 부착해 두었습니다. 첫 번째 동화는 엄마랑만 놀고 싶어 라는 동화로 유치원에 가기 싫은 다람쥐 또리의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동화는 몰래 쏙이라는 동화로 친구의 장난감을 가지고 싶어하는 원숭이 나나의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는 나는 밥 먹기 싫어 라는 동화로 밥 먹는 것을 거부하는 병아리 아리의 이야기입니다. 네 번째는 오늘은 내가 도우미 라는 동화인데요. 학급에서 일일 도우미 활동을 하는 곰 돌돌이의 감정을 담은 이야기입니다. 다섯 번째는 매일매일 나만 일 등이야 라는 동화로 뭐든 일 등을 하는 것이 기분이 좋지만 항상 일 등을 유지하는 것이 힘이 들기도 한 여우 여울이의 이야기입니다. 마지막 동화는 내 마음이야 라는 고집이 센 고슴도치 송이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모든 교구는 수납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동화 카드를 담을 수 있는 보관함을 제작해 보았는데요. 채워서 보관하여 한눈에 볼 수 있고 놀이할 때 유용, 유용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유치원에서 일어나는 일이 동화의 테마이기 때문에 유치원 모양의 형태로 제작해 보았고요. 칸막이는 유치원 교실처럼 배경을 그려넣어 디테일을 더해 보았습니다. 다음은 유아들이 놀이에 사용할 수 있는 가면입니다. 유아들이 마스크를 쓰고 놀이에 참여할 것이기 때문에 끈이 달린 가면이 아니라 막대 가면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이 교재 교구는 자신의 속마음을 말하는 것이 주요 목표이기 때문에 유아들이 얼굴을 가리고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놀이에 참여할 수 있도록 가면을 제작한 것입니다.
또한 유아들이 동화 속 주인공에 몰입할 수 있도록 동화 속 주인공들을 가면으로 제작하였습니다. 막대 가면을 편하게 수납하고 뽑을 수 있도록 수납함도 제작해 보았습니다. 다음은 마이크입니다. 앞서 말한 대로 저희가 계획한 활동은 인터뷰 형식의 놀이 형태를, 놀이 형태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는 유아와 유아, 유아의 교사와의 언어적 상호작용을 활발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따라서 인터뷰 형식의 놀이에는 마이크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여 제작해 보았습니다. 이제 활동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자에서 동화 카드를 뽑고 원하는 등장인물의 가면을 고릅니다. 그리고 유아들이 직접 크로마키 배경을 선택합니다. 유아들의 놀이 공간에 노트북을 실제로 비치하고 실시간 줌 화면을 송출해줍니다. 유아들은 이를 보며 더 실감나는 놀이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가면을 사용하여 직접 등장인물이 되어보고 연기해보면서 등장인물에 이입하여 감정을 표현해봅니다. 내가 동화 속 등장인물이라면 어떻게 했을지 이야기를 인터뷰를 통해 나눠볼 수도 있습니다. 이후 놀이 상황에서 나눈 대화를 바탕으로 즉석에서 동화의 내용을 재구성한 동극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유아들이 선택할 수 있는 크로마키 배경의 예시입니다. 저희가 그렸습니다. 이제 저희가 제작한 교재 교구를 유아의 시점에서 사용한 영상입니다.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이거 뽑을래?
그래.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응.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으니까 이거 뽑을게. 나는 밥 먹기 싫어 나왔어.
너 이거 내용 알아?
알지? 여기 줄거리 써 있잖아.
아, 그래?
응.
그러면 내가 가면 뽑을 테니까 네가 배경 골라줘.
알겠다.
다람이는 아침에 왜 울고 있었나요?
저 유치원 오기 싫어서요.
왜 유치원에 오기 싫었어요?
저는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서 엄마랑만 있고 싶었거든요.
아, 그러면 만약에 수정이가 다람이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저는 유치원 오기 싫어도 꼭 참고 한번 와볼 것 같아요.
영상을 잘 시청해 보셨나요? 저희 조가 이 교구를 통해서 기대하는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감정이입 효과입니다. 나와 다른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며 존중하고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감정 표현 효과입니다. 상황에 적절하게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사회성 발달 효과입니다. 또래 간의 언어적, 비언어적 상호작용 경험을 통해 사회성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